오늘은 우리 증손주님들에게 우리 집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저짝 끝에 있는 거 있죠. 저 둥근 호리병. 저거는 증조할머니가 시집 올 때 가져온 기라요. 저거 오래된 기라요. 아주 귀한 도자기라요. 그 다음 요서 요까지는 선생님들로부터 선물 받은 도자기라요. 이 도자기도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는 내가 교감 승진을 하기 위해서 문경 서중학교에 3년 근무했어요. 그때 내 반에 있던 학생의 아버지가 도자기를 만드는 분이랬어요. 그 도자기 만드는 분이 아주 유명한 분이라요. 그분이 자기 딸을 가르치는 선생님에게 선물을 한다면서 이걸 두 벌을 줬어요. 한 벌은 아주 귀한 저기 그 친구에게 선물하고 한 벌만 여기 남아 있어요. 이 굉장히 비싼 기라요. 그 여기 보면은 요 밑에 내가 적어놨지요. 이분이 어떤 분인 것 같으면은 한번 보세요. 문경 중요문화재 제105호 사기장 영남요 백상 김정옥 선생님 청하백자 5인 다기 세트 그래 돼 있지요. 아주 귀한 기라요. 이분은 사기장 영남요 우리나라 중요 문화재라, 문화재 105호 그런 분의 작품이라요. 그래서 이것은 아주 귀한 작품이라요. 그래서 이번에 타임캡슐을 묻을 때 요거는 같이 넣습니다. 나중에 우리 증손자님들이 타임캡슐을 열었을 때 이걸 한번 자세히 보세요. 그때 가면은 이 도자기가 가격이 굉장히 비쌀 거라요. 아주 귀한 기라요. 아주 우리나라의 중요 문화재가 만든 그런 청하백자 5인 다기 세트라요. 좋지요. 요거는 내가 거기에 넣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요 다기는 내가 영천 여자중학교에 근무할 때 그 옆에 그 영천에 가면은 은해사라고 있어요. 그 은해사 주지 스님이 준 선물이라요. 이것도 아주 좋은 저 자기라요. 이 자기는 은해사 주지스님이 나에게 선물로 준 것이라요. 요거는 아까 얘기했던 마스크지요. 마스크인데 요거는 우리 막내 아들이 병원에 나온 것을 나에게 갖다 준 기라요. 이건 병원 마스크인데 너무 좋아요. 이 마스크를 내가 즐겨 쓰고 다녀요. 그 다음에 요 있는 요거 있죠. 동그란 그 요 지구본. 요거는 내가 저기 한글 교육하는 데 남자 어르신, 80 난 어르신이 있는데 나에게 선물로 줘가지고 내가 이거 갖다 놓은 기라요. 지구본이라요. 그 다음에 요 있는 요 사진들은 내가 아주 좋아하는 사진이라요. 저 위에 있는 사진은 우리 아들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찍은 사진들이라요. 아주 오래되고 귀한 사진이라요. 그 다음에 이자 왼쪽에 있는 결혼 사진 저거는 내가 1969년 12월 25일 날 크리스마스 날 결혼했어요. 구식 결혼으로 신부집 마당에서 했어요. 그래 그때 사진이 없어요. 그래서 결혼식 끝나고 난 다음에 예천읍에 있는 사진관에 가서 찍은 사진이라요. 아주 오래된 사진이지요. 1969년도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앞서서 봤듯이 대학원 졸업할 때 사진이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넷째 줄 내려오겠습니다. 이 넷째 줄은 넷째 줄하고 다섯째 줄은 할아버지가, 증조 할아버지가 출간한 책들이라요. 증조 할아버지는 정년퇴직을 하고 2019년, 2011년 2월에 정년퇴직을 하고 아까 6월에 수필가로 등단했다 그랬지요. 등단하고 난 다음에 글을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했어요. 200자 원고지 40매 내외의 긴 생활글을 써서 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페이스북과 인터넷 카페 다섯 곳에 올렸어요. 올리고 그 다음에 300명의 글 친구들에게 내 글을 카톡으로 보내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1년에 설날과 추석날 그 인터넷에 올라간 글들을 모아서 책을 만들었어요. 1년에 두 차례 만들지요. 설날 만들고 추석날 만들고, 그래서 지금까지 18권을 출간했어요. 18권을 만들었는데 이 18권은 이번에 타임캡슐에 들어가요. 이것 때문에 내가 타임캡슐을 묵고 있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요 책이 바로 한번 보세요. 정년퇴직 기록문집 발자국 염해일 돼 있지요. 요 책을 내가 정년퇴임할 때 500권을 만들었어요. 500권을 만들어서 정년퇴직하는 날 오신 손님들에게 나눠주고 남는 책들은 지인들에게 나눠주었어요. 그 남은 게 여기 남았어요. 이 남은 그 다음에 이 여기에 있는 책들은 내가 손자들 8명에게 주려고 지금 분류를 해 놓은 기라요. 여기서 요 정년퇴직 기록문집 있지요. 여기서부터 요 정년퇴직 기록문집 나오지요. 요 사이에 한 불이라요. 18권, 지금 요거는 13권인데 나머지 14, 15, 16, 17, 18, 5권은 전자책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전자책은 지금 교보문고에서 판매되고 있어요. 이 책들도 지금도 전부 13권이 지금 교보문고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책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서 요까지는 우리 수민이, 맏손주 수민에게 주려고 해놓은 기라요. 수민이는 하메 4년 전에 대학을 들어갔기 때문에 그때 일부는 줬어요. 근데 나머지 그 뒤에 나온 책들은 지금 못 줬는데 나중에 시간을 내서 주려고 이래 해놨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우리 둘째 철웅이에게 주려고 해놓은 기라요. 철웅이는 원래 단국대학교 들어갔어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을 내서 주려고 요래 만들어 놨어요. 이것을 줄 때는 예쁜 가방을, 끄는 가방을 사가지고 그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요것도 주고 또 외장 하드, 내가 이때까지 한 거 저장해 놓은 것, 그것도 한부 외장 하드하고 요 책하고 줍니다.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 셋째 손주인 지훈이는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라요. 예, 주려고 요거 해놓은 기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넷째 손주 수연이도 고등학교 2학년이라요. 주려고 해놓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요거는 우리 다섯째 손주 철영이에게 주려고 해놓은 기라요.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 여섯째 손주 서윤이에게 주려, 지금 철영이는 고등학교 1학년이고 서윤이는 중학교 2학년이라요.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 일곱째 손주 철훈이에게 주려고 해놓은 기라요. 철훈이는 지금 중학교 1학년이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에 있는 요거는 우리 지원이에게 주려고. 지원이는 지금 초등학교 4학년이라요. 주려고 요래 준비를 해놨어요. 나중에 야들이 대학에 들어가면은 주려고요. 왜 그런가 같으면 대학 들어가기 전까지는 공부하느라고 바빠서 이걸 읽을 수 없기 때문이라요. 나중에 대학에 들어가면은 시간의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보라고 해놓은 기라요. 그 다음 여자 요것들은 손자들에게 주고 남은 책들이라요. 이 책들은 손님들이 오면은 선물로 주고 있어요. 요거는. 그 다음에 요 있는 요거는 요 보이지요? 요 있는 요거는 노래책이라요. 내가 운경대학교 가요 동아리에 하매 10년째 다니고 있어요. 매 한 학기마다 한 권씩 요런 책이 나와요. 이런 책을 지금 모아놓은 기라요. 가요를 배우면은 일주일에 월요일 날 가서 배우거든요. 배우면 너무 즐겁고 재밌어요. 그 다음에 요것들은 내가 외국 여행 나갈 때나 하는 메모하는 메모지라요. 요것도 메모지고, 그렇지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는 요거는 내가 한글 교육하는 어르신들이 만든 책이라요. 대구 서부도서관에서 어르신들에게 화가를 불러서 어르신들에게 그림을 가르쳤어요. 그 그림을 배우면서 그림을 그리면은 나는 거기에다 갖다가 어르신들이 쓰신 글을 지도했어요. 그래서 만든 책이라요. 제목이 나는 행복한 팔춘기라 그런 책이라요. 이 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행복한 팔춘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인사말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목차 그래가지고 어르신들이 만든 그림 제목들이 나오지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시작이라요. 구도선이라 그는 할머니는 보고 싶다 친구야 그런 제목으로 그림을 그렸어요. 그림 한번 보세요. 잘 그렸지요? 요거 화가한테 배워가지고 그린 그림이라요. 그 다음 요 밑에 요 설명 있죠. 설명은 어르신들이 쓰신 글이라요. 요걸 내가 좀 지도를 했어요. 그래서 만든 책이라요. 이 뒤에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르신들이 그림을 잘 그렸어요. 이렇게 만든 나는 행복한 팔춘기 이런 걸 책을 출간하고 하니까 어르신들 가르치는 보람을 느껴요.